Today is 쁠리 플릭스. 안녕하세요. 쁠리입니다. 어머, 우리 매니저가 드릉신년이 아니요. 무슨 말에 그렇게 하세요. 말 조심해주세요. 욕이라니요. 너무 무섭습니다. 어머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안녕하세요. 플렉스 쁠리입니다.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었죠. 죄송합니다. 제 유튜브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음식입니다. 짜잔! 보이시나요? 저는 오늘 어디서 시켰냐면은 살롱드 호섬 디타워 서울. 아, 이것도 욕먹을 수 있겠다. 네, <laughs> 저는 오늘 약간 중식이 너무 먹고 싶어갖고 중식인데 그냥 일반 중식이 아니라 조금 특이한 걸 시켜봤습니다. 디타워 서울 포레스트점에서 살롱드 호섬에서 시켰는데요. 55,000원 이렇게 시켰습니다. 제가 요즘에 너무 비슷한 메뉴들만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좀 신기한 메뉴들로 시켜봤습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체크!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지금 처음 먹어보고 싶은 것은 이 꼬발로우입니다. 맛있겠다. 음료가 중요한 게 아니야. 도삭면 이게 뿌렸어. 도삭면 뿌리면 안 되는 거야? 안 되는 거야? 원래 이런 거야? 뭐야? 나 몰라. 근데 일반 짜장이랑 좀 다른 거 같은데? 물 부어야 돼? 잠시만. 아, 나 근데 그 와중에 딤섬 너무 먹고 싶었어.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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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여태까지 뭘 먹은 거야? 야, 그 몽중원 있잖아. 청담 몽중원. 거기 딤섬은 브렉이야, 브렉. 와, 너무 맛있는데? 와, 너무 맛있는데? 백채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또 짬뽕 국물이 없어. 미쳤는데? 와, 여기 미쳤다, 진짜로. 역대급이야. 와, 미쳤다, 진짜로. 아, 너무 맛있는데? 아니, 야, 진짜 여러분 꼭 가세요. 진짜 너무, 야, 광고 아니거든? 너무 맛있는데? 배달 시켰는데 방금 뭐야, 이거. 미안하다. <laughs> <laughs> 아, 방금 뭐야? 깜짝 놀랐어요. 죄송합니다. 못 본 척 해주세요. 이거 기대된다, 솔직히. 제가 대만 갔을 때 중국식 짜장면, 대만식 짜장면은 먹어봤거든요? 근데 이 짜장면은 처음 먹어봐. 근데 너무 맛있다, 이거. 살롱드립이 아니라 <laughs> 살롱드립은 무슨 미용실 이름 같은데? 살롱드 호우섬입니다. 살롱드 호우섬. 다 비볐어. 자, 여러분 다 비볐습니다. 맛있을까? 어? 어? 맛있는데? 짜장면이야. 짜장면인데 짜장면에 다진 마늘 넣었어. 짜장면에 고급화된 맛. 이번에 진짜 너무 성공. 안 느끼해. 그리고 다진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갖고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너무 괜찮은데? 도삭면 하나도 안 불었어. 너무 맛있는데? 근데 내가 이렇게 먹었는데 탄산 안 먹는 거 보면 뭔지 알겠지? 안 느끼하다는 거야. 원래 한 이쯤 되면 탄산 뜯잖아요, 저는. 맛있어. 맛있어, 꿔바로우. 이거 다 맛있어. 맞아, 홍콩식 중식입니다, 여러분. 자, 딤섬. 딤섬 1티어. 진짜. 딤섬이 진짜 맛있어. 진짜 아까 먹고 싶다. 딤섬이 너무 맛있어. 오늘 너무 행복한데? 진짜 맛있어. 이거는 뭔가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먹으면 진짜 괜찮은 것 같음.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갈 때 먹어야 돼. 데이트하러 갈 때 코스도 괜찮은 코스. 커플 브레이커. 안녕하세요, 커플 브레이커입니다. 아니, 부추 딤섬만 안 시키면 돼. 너무 맛있다, 진짜.
아, 왜 홍콩식 중식 안 좋아하거든? 너무 맛있어. 와. 집에서 이걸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. 원래 이런 건 집에서 먹으면 맛이 없거든? 진짜 맛있어. 아니, 이빨에 낄 수밖에 없는 게, 여러분 부추 보세요. 부추가 이렇게 많아. 와, 미쳤다. 와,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1도 안 퍽퍽합니다. 진짜요. 너무 맛있어. 근데 겉에 퍽퍽해 보이잖아. 딱 손에 집었는데 퍽퍽한 거야. 그래서 아씨 뭐야 다 식었네 말랐네 이랬거든. 근데 씹자마자 아까 표정 보여요? 근데 씹었는데 와! 이랬다니까? 진짜로? 깜짝 놀랐어. 이게 뭐야 진짜? 뭘 넣은 거지 여기다가? 아니 새우랑 그 고기 말고 다른 맛이 나. 아니, 무슨 맛이지 이게? 노른자인가? 계란 노른자 뭔가 감칠맛이 나거든? 뭔가 그 사이에 날 수 없는 감칠맛이 있어. 계란 <laughs> 장난 아니야? 무슨 여기다가 참치 액젓을 넣겠어. 계란 노른자 같은 그런 맛이 나. 근데 맛있다. 근데 진짜 딤섬의 1tier야. 그리고 꿔바로우, 그 다음에 도삭면 이거. 안 불었어. 맛있다. 진짜. 자, 플렉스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음식을 치우면서 느낀 건데, 자, 이 도삭면 드실 분들 영상을 보시고 남자친구랑 이 가게에 가서 음식을 드신다. 도삭면 드시지 마세요.
왜냐? 동성과 가서 먹는 건 상관없습니다. But BUT 이성 친구와 같이 가서 먹는 건 비추드립니다. 왜냐? Because 마늘이 오지게 들어가서 먹고 나면 입에서 마늘 냄새 오집니다. 네. <laughs> 비추. 네. 제 영상 보고 가셨다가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다가 도삭면 시켜서 먹었는데 어머 좆됐다. 아무리 가글하고 자일리톨 씹어도 마늘 냄새 안 없어질 것 같습니다. 여기 마늘 한 주먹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 꿔바로우에도 마늘칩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절대 시키지 마세요. 마늘 없는 걸로 시키세요. 잘 보시고. 근데 굉장히 맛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플렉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플렉스 댓글은 진짜 제가 요즘 다 하나씩 다 못 보더라도 밤에 자기 전에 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플렉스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Bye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입에서 마늘 냄새 엄청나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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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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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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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